나이가 든다는 것은 단순히 생일의 숫자가 쌓이는 것이 아니라 몸과 마음이 천천히 변해가는 과정을 받아들이는 일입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은 그 변화가 어느 날 한 번에 찾아오는 것처럼 느끼곤 합니다. 갑자기 계단이 높게 느껴지고 예전보다 금방 숨이 차오르고 누군가의 이름이 떠오르지 않아 잠시 머뭇하게 되는 순간들. 그 작은 멈춤들이 겹치면 우리는 문득 생각하게 됩니다. 아, 나도 이제 나이가 들었구나. 하지만 노화는 우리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늙어가는 것은 실패가 아닙니다. 다만 문제는 몸이 아니라 습관이 멈추는 순간부터 노화가 급격히 속도를 낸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야기할 다섯 가지는 의사도 약도 누구도 대신 고쳐줄 수 없는 것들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삶의 방식, 매일의 반복, 아무도 보지 않을 때의 선택 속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어느 칠십오 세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평생 열심히 일하며 가족을 위해 살아오셨습니다. 정년 퇴직 후에는 이제 좀 쉬어야지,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야지, 그렇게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쉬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하루 대부분을 의자에 앉아 티비를 보는 것이 일상이 되었고, 밖에 나가는 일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처음엔 괜찮았습니다. 그저 조금 덜 움직이는 것뿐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몸은 정직합니다. 움직이지 않는 순간부터 천천히 조용히 무너집니다. 근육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줄어듭니다. 계단을 오를 때 숨이 거칠고 주방에서 물 한 잔을 들고 설 때 손에 힘이 빠지는 순간 그는 마음속 깊이 알게 되었습니다. 내 몸이 예전 같지 않구나. 그는 어느 날 진료실에서 의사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빨리 약해진 걸까요? 전병도 없었는데요. 의사는 아주 조용히 그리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병 때문이 아니라 움직이지 않아서입니다. 나이는 근육을 빼앗지 않습니다. 정지된 시간이 근육을 빼앗습니다. 우리는 종종 생각합니다. 운동은 젊은 사람들의 것이라고. 하지만 진짜 운동이 필요한 사람은 나이 든 사람입니다. 근육은 노년의 생명줄입니다. 넘어짐을 막아주고 회복력을 지켜주고 걷고 먹고 생활할 수 있는 힘이 바로 근육에서 옵니다. 하루 십 분, 잠깐의 가벼운 걷기, 의자에 앉아서 천천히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 하나. 이 작은 움직임이 삶 전체의 리듬을 바꿉니다. 건강은 거창한 계획이 아니라 작은 움직임을 포기하지 않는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다음 이야기는 식탁 위에서 시작됩니다. 많은 어르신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밥심으로 살아. 고기는 젊은 사람들이 먹는 거야. 그러나 밥만 먹는 식탁은 몸을 천천히 약하게 만듭니다. 근육은 음식을 재료로 만들어집니다.
재료가 부족하면 몸은 스스로를 깎아내기 시작합니다. 칠십 대 박영자 어르신은 평생 밥과 국으로 식사를 하셨습니다. 단백질은 비싸고 부담되고 나이 들어서 먹으면 몸에 부담될 것 같다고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쉽게 피곤해지고 한 번 감기에 걸리면 한 달이 지나도 낫지 않았습니다. 병원에서 결과를 확인했을 때 원인은 병이 아니라 영양 불균형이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몸은 단백질에 매우 민감합니다. 근육, 피부, 면역세포, 상처 회복 모두 단백질을 재료로 삼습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몸은 지키는 힘을 잃습니다. 그래서 단백질은 사치가 아니라 건강의 최소 조건입니다. 달걀 하나, 두부 한 모, 작은 생선 한 토막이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식단의 크기가 아니라 생명력을 채우는 한 조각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약에 대한 태도는 건강의 마지막 문을 결정합니다. 칠십 세가 넘으면 혈압약, 당뇨약, 신경안정제, 수면제 등 여러 약을 함께 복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약을 정확한 시간과 순서로 먹지 않으면 좋아지는 속도보다 나빠지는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사가 준 거니까 그냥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 하지만 약은 함께 섞이면 몸 안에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좋게 작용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독처럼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약사에게 한 달에 한 번 정확히 질문하는 것, 약통을 요일별로 나누어 담아두는 것, 알림을 설정하는 것, 이 작은 수고가 몸을 오래 지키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마지막으로 외로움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씁쓸하게 말합니다. 혼자가 편해. 하지만 그 편안함은 익숙함이지 안정은 아닙니다. 외로움은 조용히 몸을 병들게 합니다. 면역을 약하게 만들고 식욕을 줄이고 잠을 빼앗습니다. 사람은 사람 속에서 회복됩니다. 대화는 뇌를 깨우고 감정을 덜어내고 마음을 다시 숨쉬게 합니다. 하루 한 통의 전화, 일주일 한 번의 짧은 만남, 문 앞에서 나누는 몇 마디 인사, 그 사소한 연결이 삶을 지탱합니다. 여기까지 들으며 혹시 마음이 살짝 뜨거워지셨다면 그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지금 느끼고 있다면 지금부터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나이를 먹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나이 드는지는 모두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칠십에도 또렷한 눈으로 하루를 바라보고 어떤 사람은 육십에도 마음이 먼저 기울어집니다. 그 차이는 운도 체질도 아닙니다. 습관 그리고 태도입니다.
우리는 보통 큰 사건이 인생을 바꾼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은 작은 순간들이 인생을 바꿉니다. 오늘 한 번 더 걷는 선택. 오늘 한 번 더 단백질을 챙기는 선택. 오늘 약을 헷갈리지 않고 스스로 관리하려는 선택. 오늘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어 잘 지내? 라고 말하는 선택. 이 네 가지는 사소한 것 같지만 이 작은 선택들이 쌓여 내일의 내 몸과 마음의 나이를 결정합니다. 어느 날 저는 팔십일 세의 한 어르신을 만났습니다. 그분은 육십 대보다 더 곧은 허리로 걸었습니다. 저는 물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건강을 유지하셨어요? 그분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나를 버리지 않았어. 조금씩이라도 계속 나를 움직였거든. 그 말에는 많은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건강은 누가 대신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몸은 스스로 세우는 것입니다. 누구도 나를 대신 걸어주지 못하고, 누구도 나를 대신 먹여줄 수 없고, 누구도 나를 대신 살아줄 수 없습니다. 나를 가장 오래 지키는 사람은 항상 나 자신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우리가 말처럼 쉽게 살 수 없습니다. 날씨가 추우면 움직이기 싫고, 몸이 피곤하면 운동은 미뤄지고, 외로움은 말로 꺼내기 어려워 숨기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은 서서히 그리고 조용히 무너집니다. 무너짐은 갑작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천천히, 부드럽게, 알아차리기 어렵게 다가옵니다. 하루에 십 분이 부족해지고, 걷는 속도가 조금 느려지고, 사람을 만나는 횟수가 줄고, 대화 없이 하루를 보내는 날이 조금씩 늘어갑니다. 그러다 어느 날 문득 깨닫습니다. 아, 내가 혼자인 것 같아. 그 순간 몸보다 먼저 마음이 약해집니다. 마음이 약해지면 몸은 쉽게 무너집니다. 몸이 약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마음이 먼저 주저앉는 순간 우리는 너무 빨리 늙어버립니다. 우리는 종종 몸이 먼저 늙는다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몸보다 마음이 먼저 나이를 먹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지쳐버리면 몸은 스스로를 지킬 이유를 잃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마음이 한 번만 다시 일어서면 몸도 천천히 따라옵니다. 칠십 대에 운동을 시작한 사람이 팔십 세에도 혼자 장보러 다닙니다. 아침마다 햇빛을 보며 걷는 분들은 표정부터 다릅니다. 심지어 말투에도 생기가 남아 있습니다. 어느 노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오늘도 내일이 있다고 믿고 일어난다. 그 한 문장은 인생의 방향 그 자체였습니다. 노년이란 끝이 아니라 방식입니다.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남은 날이 무너지는 시간이 될 수도, 빛이 머무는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다루는 다섯 가지 습관은 단순한 건강 습관이 아닙니다. 존엄을 지키는 습관입니다.
걷는 것은 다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내 삶을 다시 앞으로 움직이기 위한 행동입니다. 단백질을 챙기는 것은 근육 때문이 아니라 나를 스스로 돌보겠다는 약속입니다. 약을 스스로 관리하는 것은 건강 때문이 아니라 나는 아직 나를 책임질 수 있다는 증명입니다. 대화를 나누는 것은 외로움을 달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나는 아직 누군가와 연결된 사람이라는 기억입니다. 혼자 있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고립되면 안 됩니다. 외로움은 조용하게 찾아오지만 그 파괴력은 가장 강합니다. 사람은 사람 속에서 회복됩니다. 사람은 연결될 때 살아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화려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삶을 버텨낸 사람들이 남긴 기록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늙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무너지는 것은 아닙니다. 무너지지 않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그들은 오늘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내일을 생각하기 전에 지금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행동을 했습니다. 그 작은 행동이 인생을 지켰습니다. 걷기 십 분, 물 한 잔, 전화 한 통, 단백질 한 번, 약 시간 확인 한 번. 작아 보이지만 그 작음이 당신의 내일을 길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의 순서입니다. 지금 스스로에게 아주 조용히 물어보세요. 나는 내 몸과 마음을 오늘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나는 나를 정말 지키고 있는가? 만약 가슴이 조금 찡하다면 그건 잘못이 아니라 눈을 뜬 순간입니다. 지금 느끼고 있다면 아직 늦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당신의 내일은 아직 충분히 젊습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하루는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혼자가 아닙니다. 함께 갑니다.